그 사람은 어느 날 문득 마음의 말도 없이 떠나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나는 지금도 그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연은 끊어지지 않고 그대의 마음에서 다시 피어나느니라. 사람 하나가 떠났습니다. 병실도 장례식장도 너무 조용했고 마지막 숨소리는 생각보다 너무나 짧고 가벼웠습니다. 남겨진 사람은 그 조용함 속에서 세상이 완전히 멈춘 것 같은 착각을 했습니다. 이제 정말 끝났구나. 다시는 만날 수 없겠구나. 그렇게 마음이 푹 꺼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며칠이 지나고 계절이 바뀌고 그 사람의 이름을 가끔 입에 올릴 때마다 마음 한켠에서 살짝 미소가 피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사람은 분명히 떠났지만 그 인연은 이상할 만큼 그 자리에 여전히 살아있는 듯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사라지지 않고 다만 형태를 바꾸어 흐르느니라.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인연의 또 다른 변화일 뿐입니다. 몸은 떠났지만 그 사람의 말투, 습관, 그와 함께 했던 순간들은 그대 마음속에 지금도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종종 죽음을 단절로 생각합니다. 이제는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으며 그 사람과 이어졌던 관계도 모두 멈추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불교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으로 생하고 인연으로 흩어지며 또다시 인연으로 이어지느니라. 그 말은 죽음조차 인연의 중간 지점일 뿐 결코 마지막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대여, 그 사람이 떠났다고 느끼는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인연은 당신 삶 속에서 다른 모습으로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 걷던 길을 오늘도 그대로 걷고 있다면, 그 말투가 당신 입에서도 자꾸만 따라 나오고 있다면, 그건 그 인연이 다른 자리에서 다시 피어난 증거입니다. 죽음은 육신의 멈춤이지만 마음과 기억의 끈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대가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그리워할 때마다, 고요히 눈을 감고 마음을 바라볼 때마다 그 인연은 여전히 당신 곁에 숨 쉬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기억하는 모든 존재는 그대 마음 안에 다시 태어났느니라. 기억은 곧 인연이니 인연은 끝나지 않느니라. 그렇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슬픔에 빠져 울기보다 그 인연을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다시 살아나게 하는 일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했던 좋은 기억, 고마웠던 순간, 웃었던 장면들, 그걸 하나하나 떠올리며 그 인연을 다시 품는 것입니다. 그대여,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죽음을 너무 아파하지 마십시오. 그 인연은 다시 돌아옵니다. 다만 모양이 달라지고 형태가 바뀌고 당신 마음의 풍경 속에 조용히 머물 뿐입니다. 그리고 그 풍경은 앞으로 살아갈 그대의 길 위에 늘 따뜻한 그림자로 드리워지리니, 사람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으며 우리는 본능적으로 멍해집니다. 마치 세상의 소리가 뚝 끊긴 듯 머릿속이 하얘지고 가슴 속에 커다란 구멍이 뚫리는 듯한 허망함이 밀려옵니다. 특히 그 사람이 가깝고도 소중한 존재였다면 그 허전함은 슬픔이라는 이름을 넘어 삶 전체를 흔드는 공허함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공허함마저도 흩어지는 것이 아닌 변화하는 것으로 바라보셨습니다. 무상무장은 파괴가 아니라 변화이며 죽음은 소멸이 아니라 전환이니라. 죽음은 그 인연이 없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그 인연이 다른 형태로 옮겨가는 일입니다. 하늘로 흘러간 구름이 비가 되어 내리고 그 비가 대지를 적시고 또 다시 꽃으로 피어나듯 그 사람과의 인연 역시 어느 방식으로든 그대 곁에 다시 스며들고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이 했던 말, 그 사람이 해주던 음식, 그 사람과 함께 걷던 길. 지금도 당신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고 어떤 날은 그 향기조차 떠오르지 않습니까? 기억은 사라짐이 아닙니다. 기억은 가장 깊은 존재의 연결입니다. 그대가 그 사람을 마음에 품고 있는 한 그 인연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사랑하는 이가 죽고 난 뒤에도 그 사람과의 인연은 이어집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그를 위해 기도할 때, 그대가 그를 떠올리며 눈을 감을 때 그 인연은 다시 꽃 피우고 있느니라. 그러니 그대여, 떠난 이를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애써 잊으려 하지도 마십시오. 잊는 것이 놓는 것이 아니며 붙잡는 것이 반드시 집착은 아닙니다. 진짜 놓음이란 그 인연을 다른 방식으로 품을 줄 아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이제 나의 기억 속에서 살아간다. 그 사람은 내가 하는 말과 행동 속에서 함께 숨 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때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그림자가 아니라 인연의 또 다른 모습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슬픔을 알아차리고 그 안에서 연민을 발견할 때 죽음은 고통이 아니라 지혜로 피어나느니라. 그대여, 이제는 눈물을 닦고 그 사람과 나눴던 사랑을 마음속에 다시 심으십시오. 그 사랑은 곧 그 인연의 연장선이며 그 사랑이 피어날 때 그 사람은 지금도 그대 곁에 조용히 머무르고 있음을 그대 스스로 알게 되리니, 사람이 세상을 떠난 후 우리는 때때로 묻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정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 그 질문에 답을 내릴 수 있는 이는 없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물음에 대해 조용히 그러나 깊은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머무르지 않고 인연 따라 나아가며 마음이 머문 곳에 다시 꽃피느니라. 그 말은 사람은 떠나지만 그 마음은 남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남겨진 사람 안에서 다시 피어나기도 하고 때로는 또 다른 인연으로 이 세상에 스며들기도 합니다. 한 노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어머니를 갑작스레 여의고 오랫동안 큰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약이다 말했지만 그에겐 시간이 더 큰 허무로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 사찰 뒷마당에서 작은 꽃 한 송이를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꽃은 예전에 어머니가 늘 정성껏 가꾸던 그 꽃과 너무도 닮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어머니는 떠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내 앞에 다시 와 계신다는 거려. 그렇습니다. 죽음은 형태를 바꾸는 것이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으며 없다고 믿고 들을 수 없으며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을 우리에게 길러주셨습니다. 그대의 기억이 이어질 때 그 인연은 끝나지 않는다. 그대의 사랑이 계속 흐를 때 그 존재는 지금도 살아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를 사랑한 이는 그대 마음 안에 뿌리 내려 있느니라. 그 뿌리는 인연으로 엮여 그대의 삶을 지켜주는 힘이 되리라. 그대여, 지금 당신 곁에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마음으로 느껴지는 인연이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 사람이 떠올라 울컥했을 때 문득 들리는 음악이나 향기 속에서 그 이름이 가슴에 맺힐 때 그것은 모두 그 인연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삶의 모양이 바뀌는 순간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바뀐 모양 속에서도 인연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듬고 삶을 이끌고 복으로 스며듭니다. 그대여, 오늘도 그 인연을 기억하십시오. 기억한다는 건 다시 살아가겠다는 다짐이자 사랑을 놓지 않겠다는 가장 고요한 기도이니라. 죽음을 마주한 사람 앞에서 우리는 어떤 위로의 말을 해야 할지 참으로 난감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예요. 이제 편안해지셨겠죠. 이런 말들은 틀리지 않지만 그 사람의 마음속 슬픔에 닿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경험한 사람에게 필요한 건 이성적인 설명이 아니라 마음의 자리를 함께 지켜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죽음 앞에서는 눈물도 수행이 되고 침묵도 공양이 되느니라. 그대여, 누군가를 잃은 아픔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과 함께 보낸 세월, 나누었던 기억, 미처 하지 못한 말들, 그 모든 것이 가슴 속에서 오래도록 울음처럼 남습니다. 하지만 그 울음은 애써 참아야 할 것이 아닙니다. 그 울음은 그 사람을 향한 그대의 연민이고 감사이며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렇기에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를 울게 하는 인연이 있다면 그 울음마저 복이 되게 하라. 그대가 품은 사랑은 그 자체로 공덕이 되느니라. 어느 제자가 사랑하는 이를 잃고 부처님께 묻습니다. 왜 이렇게 아픕니까? 왜 이렇게 허전하고 무너지는 것 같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대가 그를 깊이 사랑했기 때문이다. 인연이 깊으며 이별도 깊다. 하지만 이별은 인연의 끝이 아니라 인연의 또 다른 시작이니라. 이별은 아픔이지만 그 아픔 안에는 사랑이 녹아있고 그 사랑이 끝나지 않는 이상 인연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대여, 슬퍼하되 무너지지 마십시오. 울되 그 울음 속에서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죽음은 우리에게 남은 인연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지를 묻는 시간입니다. 지금 그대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을 기억하고 그 사람을 닮은 무언가를 세상에 다시 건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말투로 누군가를 다정하게 대하고 그 사람의 마음으로 다른 이의 손을 잡아주고 그 사람의 삶처럼 살아가려 애쓰는 것, 그 모든 순간이 죽음을 넘어 이어지는 인연의 실천입니다. 그대여, 그 사람은 떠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다른 모습으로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당신을 지키고 당신을 이끌며 당신 삶의 고요한 바람으로 늘 함께 머무르리니, 사람이 떠난 후 남겨진 자의 마음에는 미안함이 가장 깊이 남습니다. 그때 왜 전화를 더 자주 하지 않았을까? 그 말을 좀 더 다정하게 했어야 했는데 그날따라 왜 그 표정을 못 알아봤을까? 그 미안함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문득문득 삶의 빈틈을 파고들어 한숨과 눈물로 되살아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 미안함마저도 업이 아니라 수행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후회하는 자는 괴로움에 머물지 말고 그 마음을 공덕으로 바꾸어 복을 지으라. 그 마음이 곧 인연을 다시 잇는 다리가 되느니라. 그대여, 지나간 시간 속에서 자꾸만 고개를 숙이지 마십시오. 이미 떠난 사람에게 다시 잘해줄 순 없어도 그 사람을 기억하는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인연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갑작스럽게 잃고 몇 년 동안 마음을 다잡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날마다 후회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더 살펴볼 걸. 왜 마지막에 따뜻한 말 한마디를 못했을까? 그러다 어느 날 절에 앉아 눈을 감고 기도하던 중 문득 이런 소리가 가슴에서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따뜻하게 살면 그게 어머니께 드리는 마지막 효도 아닐까요? 그녀는 그 순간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이웃에게 웃으며 인사하고 가족에게 부드럽게 말하고 자신을 조금 더 다정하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마음속으로 어머니께 이건 당신을 위해 드리는 마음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어느새 슬픔보다 고요한 평화를 마음속에 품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말이 아니라 행위이며 그대의 선한 삶이 떠난 이를 위한 가장 깊은 불공이 되느니라. 그대여, 후회하지 마십시오. 그 미안함을 복 짓는 마음으로 돌리십시오. 그 사람을 위해 등불 하나 켜고 그 이름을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죽음을 넘어 이어지는 인연의 또 다른 실천입니다. 그 인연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당신 삶 깊은 곳에서 조용히 흐르고 있으며 그 흐름은 그대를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지혜롭게 이끌고 있을 것이니라. 죽음 앞에서는 모든 것이 무력해집니다. 그동안 쌓아온 말들, 마음속에 남은 미련, 해주고 싶었던 일들조차 죽음 앞에서는 아무 의미 없는 듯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죽음 앞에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은 육신의 멈춤일 뿐 인연은 그 후로도 이어지느니라. 그대가 바르게 살아간다면 그 인연은 공덕으로 되살아나리라. 이 말은 죽은 이를 위해 우리가 여전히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바로 내 삶을 통해 그 인연을 살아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말 한마디, 그 사람의 태도, 그 사람의 따뜻함을 오늘 내 삶에 스며들게 한다면 그 사람은 지금도 내 안에서 내 삶을 통해 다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제자가 스승을 잃은 후 매일 절을 돌며 스승의 이름을 외우며 기도했습니다. 다른 이가 물었습니다. 그렇게 매일 기도한다고 돌아오시겠습니까? 제자는 말했습니다. 스승님은 돌아오지 않지만 그분의 가르침은 내 안에서 하루하루 살아납니다. 그게 저만의 인연을 지켜가는 방식입니다. 이처럼 죽음 이후에도 인연을 이어가는 방법은 존재합니다. 그대여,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셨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그 인연을 여전히 살리고 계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를 떠난 이는 그대가 바르게 살아갈 때 그대 안에 다시 살아나느니라. 인연은 기억 속에서 복이 되고 삶 속에서 다시 꽃피느니라. 삶은 결국 인연을 어떻게 품느냐의 과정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별을 억지로 밀어내지도 말고 그 인연을 다른 방식으로 함께 살아내는 것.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깊은 사랑의 형태입니다. 그대여, 죽음을 끝이라 여기지 마십시오. 그 인연은 지금도 당신 안에서 살아있으며 그대가 살아가는 방식을 통해 더 깊고 조용하게 이어지고 있느니라. 오늘 그 이름을 가만히 불러보십시오. 눈을 감고 마음을 열고 그 인연과 함께 조용히 머물러 보십시오. 그 고요한 순간이 곧 수행이며 그 수행이 곧 인연을 다시 피우는 복이 되리니 사람이 떠나고 나면 삶의 풍경이 달라집니다. 같은 거리, 같은 계절, 같은 일상이지만 그 사람의 빈자리는 모든 것의 색을 바꾸어 놓습니다. 익숙했던 길도 낯설고 사소한 물건 하나에도 마음이 무너지고 혼자 마시는 차 한 잔에도 눈물이 맺히곤 하지요. 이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언제쯤 이 슬픔이 조금은 가라앉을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하십니다. 그대여, 슬픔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 슬픔 속에서 연민을 피워라. 그 연민이 그대를 치유하리라. 슬픔은 없애야 할 감정이 아니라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서 피어나는 흔적입니다. 그 흔적을 억지로 지우려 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사랑을 되새기고 인연을 다시 품을 때 슬픔은 고요한 위안으로 바뀝니다. 한 수행자가 죽은 아버지를 떠올리며 매일 아침 향을 피우고 절을 올렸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시간이 꽤 흘렀는데 왜 아직도 그렇게 하십니까? 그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리움이 줄어든 게 아닙니다. 다만 그리움이 기도가 되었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움은 기도가 되고 기도는 곧 인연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그대여, 떠난 이를 그리워하는 그 마음을 스스로 약함이라 여기지 마십시오. 그 마음은 약한 것이 아니라 그대를 더 깊은 사람으로 이끄는 수행의 과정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을 기억하는 자는 그 인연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니 죽음은 단절이 아니요 마음의 또 다른 결합이니라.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슬픔이 사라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슬픔과 함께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대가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며 눈물 흘렸다면 그 눈물은 연약함이 아니라 연민이고 그 연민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 인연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인연은 지금 당신 마음속에서 더 깊고 고요한 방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그대를 통해 당신의 말과 삶과 온기를 통해 이 세상에 또 하나의 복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죽음을 경험한 이들은 압니다. 슬픔이란 눈물로만 표현되는 게 아니란 것을. 가끔은 아무 말도 없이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 문득 흘러나오는 음악에 멈춰서는 것, 낯선 냄새에 마음이 흔들리는 것조차 모두 슬픔의 다른 얼굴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그 사람은 여전히 당신 곁에 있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지워지지도 않은 채 당신 마음의 가장 고요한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사랑한 이는 그대가 자비로운 삶을 살아갈 때 다시 그대와 함께 숨쉬느니라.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곧 떠난 이와의 인연을 지켜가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후 사람들은 자주 말합니다. 이젠 웃는 게 미안해요. 괜히 잘 지내는 것 같아 죄책감이 들어요. 하지만 부처님은 그 마음마저 따뜻하게 감싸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떠난 이는 그대가 웃을 때 기뻐하고 그대가 고요할 때 평안해하며 그대가 행복할 때 머물 자리를 얻느니라. 그대여, 잘 지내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잘 살아주는 것이 그 사람에게 드리는 가장 큰 복입니다. 그 사람과 함께한 기억들이 당신을 지탱해주고 당신의 오늘을 이끌어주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그 인연과 여전히 함께 걷고 있는 것입니다. 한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죽은 이를 생각할 땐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것보다 그 사람이 좋아하던 마음을 닮아가려 애쓰라. 그 마음이 곧 기도이니라. 그대가 그 사람을 사랑했던 이유가 자비로움이었다면, 부드러운 눈빛이었다면, 든든한 품이었고 따뜻한 말 한마디였다면, 이제는 그대가 누군가에게 그 마음을 건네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대의 말과 행동, 그대의 삶 속에서 그 사람이 살아 숨 쉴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죽음을 넘어 이어지는 가장 고요하고 깊은 인연의 방식입니다. 그대여, 그 사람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그를 기억하는 방식으로 지금도 여전히 당신과 함께 살아가고 있으니라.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그리운 순간은 특별한 날이 아니라 아주 평범했던 하루입니다. 같이 밥을 먹던 자리, 무심히 던진 말에 웃던 얼굴, 창밖을 바라보며 함께 걷던 시간, 그 사람은 떠났지만 그 평범했던 순간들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삶 곳곳에 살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삶과 죽음은 끊어진 두 길이 아니어 한 줄기 강물의 흐름과 같으니라. 보이지 않아도 그 흐름은 이어지느니라. 우리는 보통 죽음을 삶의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죽음을 또 다른 시작이라 여깁니다. 인연은 끊기지 않습니다. 모양이 바뀔 뿐입니다. 꽃이 피고 지듯, 해가 뜨고 지듯, 사람도 이 세상을 떠나 다른 형태로 다시 머물게 됩니다. 그대여, 지금 그대 곁에 남은 조용한 공기 속에서도 그 사람의 숨결은 함께 있습니다. 문득 불어오는 바람, 창가에 앉아 흐는 비, 그 모든 것들이 그 사람과 이어진 인연의 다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한 노신도가 말했습니다. 이젠 사진도 흐릿해졌고 목소리도 가끔 잊혀지려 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속 그 사람은 더 또렷해집니다. 기억은 희미해질 수 있지만 인연은 마음에서 더 깊어집니다. 눈으로 보지 않고 귀로 듣지 않아도 그 사람은 마음 안에서 더 또렷하고 조용하게 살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인연을 잊지 않는다면 그 인연은 절대 사라지지 않느니라. 그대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그대의 인연도 머무느니라. 그대가 지금 삶을 정성스럽게 살아가는 것, 누군가를 다정하게 바라보는 것, 마음을 놓치지 않으려 애쓰는 것, 그 모든 것이 죽음을 넘어 이어지는 인연의 실천이 됩니다. 그리고 그 실천은 당신을 조금 더 따뜻하게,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 다른 복이 됩니다. 그대여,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사람은 당신 안에서 함께 걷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손을 잡지 못해도 그 인연은 끊기지 않았고 오히려 더 고요하고 깊은 방식으로 그대 곁에 머물러 있느니라. 이야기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압니다. 이 끝이 진짜 끝이 아니라는 것을. 죽음은 한 인연의 마무리가 아니라 또 다른 인연의 시작입니다. 형태는 다르지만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시간은 흘러가지만 그 기억은 마음속에 뿌리를 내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과거에서 오고 현재를 거쳐 미래로 이어지느니라. 그 마음이 진실하다면 죽음도 그 인연을 끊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이별 앞에서 자주 무너집니다. 무력해지고 쓸쓸하고 가끔은 원망스럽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과의 인연은 한 번의 작별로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려. 그대가 지금 그 사람을 따뜻하게 떠올리고 있다면 그 인연은 지금도 당신 마음속에서 숨쉬고 있고 그 숨결은 그대를 더 깊고 고요한 사람으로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요. 한 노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떠나도 그 사람이 남긴 인연은 그대를 단련시키고 마침내 그대를 복되게 만든다. 그대여, 그 사람과 나눈 웃음과 눈물, 함께 했던 계절들, 서툴렀던 사랑, 그 모든 것이 지금의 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사람의 삶을 닮은 방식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부드러운 말투로, 따뜻한 눈빛으로, 다정한 손길로 그 사람의 마음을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십시오. 그 삶 자체가 그 인연을 이어가는 가장 깊은 기도이며 가장 고요한 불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떠난 이를 품고 사는 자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니라. 그 인연은 그대를 지키고 그 삶은 복을 이끌며 그 마음은 천상에도 닿느니라. 이제는 두려워 마십시오. 죽음은 끝이 아니었고 이별은 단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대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그 인연은 지금도 앞으로도 당신과 함께 살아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인연의 길이며 연민의 지혜이며 삶과 죽음을 넘어서는 자비의 마음이니라.